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정읍 소식입니다. 인구 감소의 위기 속에서 정읍시가 체류형 도시로 탈바꿈하며 새로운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통계청의 2025년 1분기 생활인구 조사 결과 정읍이 전북 인구 감소 지역 중 2분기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방문객의 평균 체류일수와 숙박일수 모두 전국 평균을 웃돌았고 재방문율은 50%에 육박하며 다시 찾고 싶은 도시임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1인당 카드 사용액은 도내 평균을 크게 넘어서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존 최고의 백제가요 정읍사를 기리는 정읍사 문화제가 이번 주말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오는 25일부터 이틀간 정읍사문화공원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평생학습 축제와 함께 개최돼 더욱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가족 단위 체험 프로그램이 강화되고 설운도, 김다현, 송가인 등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이어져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 시는 안전한 축제를 위해 안전요원 배치 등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정읍의 대표 문화유산 피향정에서 지난 18일 문화축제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올해로 27회째를 맞은 피향정 문화축제는 신명 나는 농악으로 시작해 고즈넉한 전통음악 수제천 연주까지 다채로운 공연으로 채워졌습니다. 행사장 곳곳에서는 전통차 시음, 사진전 등 풍성한 즐길 거리가 마련돼 방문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축제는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우러져 지역의 역사와 전통을 기리는 화합의 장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정읍시가 국가유공자 수당 인상과 수소충전소 구축 등 복지, 환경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시는 호국보훈수당을 2만 원 인상하고 고독사 예방을 위한 AI 안부 서비스 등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강화합니다. 오는 11월 16일에는 모든 가족이 함께하는 가족대축제도 열립니다. 또한 60억 원을 투입해 2026년까지 수소 충전소를 짓고 월영습지를 생태관광지로 개발하는 등 지속가능한 미래 준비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다음 주 주요 행사 계획입니다. 10월 31일 오후 2시 국회의원회관 및 국회의사당에서 동학농민혁명 명칭 및 정신, 헌법 전문 명시를 위한 토론회 및 공동성명이 있습니다. 11월 1일 10시 정읍체육트레이닝센터에서 제31회 정읍시민의 날 및 2025 시민화합 한맘체육대회가 열립니다. 11월 2일 오후 3시 연지아트홀에서 제18회 동초제 판소리 정읍지부 기획공연 판이 개최됩니다. 더 많은 정읍시 소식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정읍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정읍시청 검색 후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